안녕하세요. 꿈과 현실의 모호한 경계의 세계를 그리는 복진 작가입니다. 제 작품 세계는 참된 자아 true self를 찾는 여정입니다. 사람들은 눈을 뜨고 있는 이 현실에서는 너무 많은 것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작은 선택이라도 의미가 퇴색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무의식의 상태인 꿈의 세계에서 자아 탐구를 시작했습니다. 이성보다 위에 있는 무의식, 오직 나의 본성만으로 흘러가는 곳인 꿈에서 진정한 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겪었던 상황을 꿈속으로 다시 불러와 꿈 필터를 치우고 오묘한 컬러가 돋보이는 환상의 세계를 이미지로 옮깁니다. 자아 탐구를 계속하다가 진짜 내 자아가 깨끗하던 시절을 되짚어 보았습니다. 저는 어릴 적 비디오 대여점을 좋아해서요. 저는 테이프가 늘어질 때까지 봤던 것을 보고 또 봤습니다. 비디오 홈 시스템의 약자인 VHS 영상에서는 피사체의 주변으로 노랑, 빨강, 파랑과 같은 아주 직설적인 색의 잔상이 떠다닙니다. 그 잔상을 처음 봤을 때 어딘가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그것에 매료되었습니다. 제 작품 속 인물에서도 그 잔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이 평면을 보고 있는지 입체를 보고 있는지 의심하게 만들고 신비한 느낌이 들도록 합니다. 제가 그 오묘하고도 신비한 2차원의 세계를 처음 만나 자아가 확립되던 그 시점으로 관람객도 함께 돌아가 보면 좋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진짜 나를 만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전시의 제목은 다차원입니다. 저는 꿈의 공간성에 대해서 계속 사유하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우리는 과거, 미래는 다시 보거나 경험할 수 없는 오직 현재만 존재 가능한 3차원에서 살고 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모두 펼쳐진 공간은 4차원이고요. 4차원은 모든 시간의 흐름이 동시에 존재하는데 마치 저는 그것이 꿈의 형태와 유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벽이 없고 맥락 없는 사고와 의식의 흐름이 계속됩니다. 제가 4차원이 꿈의 공간과 유사하다라고 했던 이유는 공간의 개념이 여전히 모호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꿈의 공간을 모호하게 느끼는 이유는 어쩌면 2차원에 사는 개미가 우리가 살고 있는 3차원의 세상을 절대 인지하지 못하는 것처럼 존재하지만 영원히 알 수 없는 더 높은 차원이라서가 아닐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게 차원은 꿈인가 현실인가를 나누는 경계입니다. 저는 지금까지는 한 작품의 한 차원에서만 작업을 했는데 이번엔 한 작품 안에서 각 다른 차원의 인물과 사물이 만나는 색다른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또 이번에는 처음으로 애니메이션 작업을 시도해보았습니다. 두 개의 1분가량의 루프 애니메이션인데요. 어릴 적 보았던 비디오의 느낌을 최대한 살리기 위하여 브라운관 TV로 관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시도했던 애니메이션이 제가 느꼈던 감정과 작품 세계를 설명하는 요소로 적합한 매체라는 것을 알았고 이 부분을 좀 더 발전시켜 보려고 합니다. 정적이었던 평면 작업에서 인물들이 눈을 깜빡이고 힘껏 달리는 영상물이 되었고 앞으로 더 나아가서는 큰 공간을 완전한 저의 세계로 만들어내는 공간 작업도 해보고 싶습니다.